네, 반갑습니다. 익절 노개미입니다. 예, 오늘도 숏이 계속 하락하고 있고 지금 10시 한 5분 정도 됐는데, 밤 10시 5분 정도 됐는데 숏이 계속 하락하고 있고, 또 롱은 물론 계속 올라가고 있겠죠. 반대니까. 근데 저는 지금 일단 50% 절반 정도는 지금 매도해서 현금으로 보유 중인 상태입니다. 예. 오늘은 매매 기록이 아니고요. 댓글 중에 그런 댓글이 있으셨어요. 걱정이 많이 되셔서 그런지 돈 잃지 마라, 마누라 도망간다, <clears throat> 이렇게 걱정해 주신 댓글이 있어서 제가 왜 마누라가 도망을 안 갈 건지, 왜 안 갈 건지 안 간다고 생각하고, 또 제가 왜 이렇게 무모하리만큼 지금 용감한지 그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저는 제가 이제 40 초반까지는 굉장히 철없이 대책 없이 살았어요. 20대는 뭐 직장생활 하면서 어떻게 되겠지 하면서 미래에 대한 계획 없이 살았고, 30대에는 그 화장품 대리점하고 대리점을 하면서 허송세월하다가 뭐 본사 좋은 일만 시키고 세월만 낭비했고, 그리고 돈은 못 벌고, 그러다가 돈을 못 벌다가 돌파구가 없다 보니까 30대 후반에는 다단계에 빠져가지고 집사람하고 함께 또 한 1년 가까이 돈과 시간을 낭비하고, 그러다가 또 어찌어찌해서 <clears throat> 마사지 매장을 건전한 마사지 매장인 줄 알고 인수했다가 나중에 뭐 마사지 배울 거 다 배우고 해보니까 이거는 제가 생각했던 건전 마사지가 아니고 이상한 합법적이지 못한 마사지 매장이라는 걸 뒤늦게 알게 돼서 집사람하고 아이들 셋을 마사지 매장에서 이렇게 같이 지내면서 돈을 벌어보려고 했는데 참 순진한 생각이라는 생각을 뒤늦게 알고 집사람하고 아이들은 집으로 돌려보내고 저 혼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또 결국은 합법적이지 못한 마사지 매장을 이어가면서 근근히 살아가다가 결국은 그 또한 단속을 맞으면서 계속 이어가지 못하고 결국 빚만 지고 돈은 없고 그런 상황에서 집사람은 제가 부득이하게 개인 파산 절차를 진행시켰고 저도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하면서 5년간 변제금을 70만 원을 내는 걸로 결론을 내고 <clears throat> 집사람은 파산, 저는 회생 요런 길을 걸어오다가 결국 40대 초반에 너무 상황이 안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살고 있는 집도 정리하면서 뭐 파산하고 회생하니까 다 정리해야 돼요. 강제적으로 정리하면서 이제 주공 아파트 월세 보증금 2천만 원에 60만 원짜리로 이사 오면서 새 삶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참 어렵더라고요. 뭐 할 줄 아는 거 없고 배운 것도 별로 없고 그러다 보니까 노점을 전전하고 방문 판매를 해보고 깔세도 여기저기 해보고 하는 건 많은데 돈은 못 벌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동대문 노점을 <clears throat> 알게 돼가지고 그게 인연이 돼서 동대문 노점 새벽시장에서 2012년 12월 8일 날짜도 안 잊어먹습니다. 그때부터 동대문 노점 새벽시장 노점을 시작해서 자리를 좀 잡았죠. 그때 집사람도 저에게 힘을 보태서 같이 장사를 하면서 <clears throat> 한 2년간 기반을 닦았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네이버 밴드라는 걸 새로운 채널과 루트를 알게 되면서 마침 그때 동대문 새벽시장도 어찌어찌해서 못하게 되는 상황들이 자꾸 벌어졌어요. 그러던 차에 다음 단계로 오프라인에서 이제 모바일로 넘어갈 수 있게 됐죠. 그래서 동대문 새벽시장 노점에서는 일단 숨 쉴 수 있는 기반을 잡고, 그리고 네이버밴드 모바일 쪽에서는 비로소 여기서 좀 큰 돈을 만졌죠. 예, 이게 다 사람이 <clears throat> 죽으라는 법은 없는 것 같아요. 예. 보증금 2천만 원에 월세 60만 원으로 와서 수중에는 현금 500만 원밖에 없는데 빚은 현금이 5천만 원 갚아야 될 돈이 있고 지인 돈은 떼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예. 특히 집사람의 친구들이다 보니까. 그리고 변제금도 한 70만 원씩 5년을 내야 되다 보면 그것도 80만 원씩 5년이었군요. <clears throat> 그것도 한 5천 되니까 한 1억이란 돈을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을 했어도 그대로 남아서 갚지 않으면 또 개인회생과 파산이 다 취소되는 상황이라 정말 먹을 거 애들 돼지고기 뒷다리살도 못 사줘가면서 아이들을 셋을 키워냈죠. 그게 동대문 새벽시장에서의 어떤 기반을 닦는 그런 시간들이 그나마 숨은 쉬고 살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그러다가 네이버 밴드에서 큰 돈을 벌고 그 과정에서 또 중국 광저우 쪽을 제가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무역을 했어요. 말이 좋아 무역이지 낙가마죠. 예. 사람들이 이제 도매들이 원하는 물건을 띄어다가 이제 박스떼기로 납품하면서 <clears throat> 중간 역할을 했던 거죠. 그러면서 그 광저우에서의 어떤 낙가마와 낙가마 생활과 네이버 밴드에서의 그 모바일 채널에서 제가 나름 키워드 검색 상단 노출을 할 수 있는 재주가 있어서 그걸로 한 5년간 벌어먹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안 돼요. 그게 막혔습니다. 이렇듯 어찌어찌 사라지더라고요. 죽으란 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독자분께서 제가 돈을 잃으면 마누라 도망가니까 조심하라고 이렇게 <clears throat> 걱정과 조언을 해주셨지만 저희 집사람과 저는 역사가 있습니다. 밑바닥이 아닌 지하 3층, 4층까지 이미 내려갔다가 온 상태라 그걸 극복하고 동대문 새벽시장에서 영하 18도까지 내려가는 데서 같이 장사도 하고 그 생활을 이어가면서 어찌어찌 입에 풀칠은 하게 됐고 네이버 밴드에서 제가 돈을 많이 버는 걸 또 옆에서 지켜봤고 이런 식으로 밑바닥부터 지하 3층에서부터 같이 기어 올라온 거죠. 그리고 다행인 건 2012년 당시는 아이들이 다 어렸어요. 큰애는 중학생, 둘째는 셋째는 초등학생. 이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정말 깝깝하더라고요. 저희 먹는 게 문제가 아니고 일단 아이들 먹이고 남는 걸 저희가 먹어야 될 정도로 그런 좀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의 어려운 점이 있어도 지금 주식으로, 미국 주식으로, 예? 뭐 한국 주식 포함 미국 주식으로 7억이 다시 2억이 됐어도 집사람은 저를 떠나지 않을 거라는 자신감이 서로 지하 3층에서 지금 지상 4층까지는 와 있는 것 같아요. 지상 4층까지 뛰어 올라온 것도 아니고 걸어온 것도 아니고 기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각자 역사, 이런 걸 이루어낸 역사를 서로 존중하고 격려하고 또 감사하게 하고 살고 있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들도 이젠 다 커가지고 큰애는 직장 다니고 둘째는 대학 다니고 그러다가 군대 갔고 셋째는 아쉽게도 지금 재수를 하고 있습니다만 다 건강하게 잘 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혹여나 다시 제로가 된다 그래도 저와 집사람은 또 노점이라도 할 수 있고, 노점이 안 되면 오일장이라도 나갈 수 있고, 아니면 지하철역 입구에서라도 뭐라도 팔아서 먹고 사는 문제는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런 방법보다 제가 그동안 돈을 많이 벌어왔던 모바일 쪽에서, 온라인 쪽에서 해답을 찾는 것이 더 바람직하겠지만, 마지막에 혹여라도 정말 이도저도 안 될 때는 노점이든 오일장이든 지하철역 입구에서 장사를 하든, 예? 물건도 뭐 중국에서 제가 원가로 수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판로만 있다면 먹고 사는 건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밑바닥에 떨어진다면 그거는 1층이지 지하 3층은 아니겠다. 지하 3층, 4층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집사람은 개인 파산이고 저는 개인 회생하면서 5년간 변제금을 납부해야 됐고, 그리고 집사람의 친구들한테 빌린 돈들은 갚아야 됐고, 그런 거 다 갚았거든요. 그리고 변제금도 2017년에 개인회생을 졸업했고요. 그러니까 이제는 크게 족쇄도 없고 짐도 없는 상황에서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투자를, 미국 주식, 뭐 누구는 투자가 아니고 도박이라는 표현도 하시더라고요. 뭐 맞습니다. 그렇게 보실 수도 있죠. 예. 근데 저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도박은 게임이 바로바로 결정이 나는 거고, 투자는 내가 팔지 않거나 내가 포기하지 않으면 승부를 미룰 수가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저는 투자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제 의견이 못마땅하시면 뭐 그 또한 존중합니다. 뭐 제 생각이 뭐 정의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요. 예. 이렇듯 제가 집사람이 제가 망해도 도망가지 않을 거라고 믿는 이유는 이러한 부부간의 지하 3층에서 지상 3층, 4층까지 기어 올라온 역사로 서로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다시 1층으로 내려간다 그래도 또 시작할 수 있고, 다시 시작할 때는 지하 3층보다 낫다는 생각으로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다 커서 이제 안심도 되고요. 이렇듯 제가 <clears throat> 집사람이 제가 망해도 도망가지 않을 거라는 자신감과 또 제가 무모하리만큼 이렇게 용감할 수 있는 이유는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이 저를 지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망해서 집사람이 도망갈 거라는 걱정은 조금 많은 너무 큰 걱정이셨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집사람도 저처럼 미국 주식을 지금 투자를 합니다. 제가 마이너스인 만큼 집사람도 비슷합니다. 그러나 좌절하지 않고 <clears throat> 서로 짜증내지 않고 지금도 집사람과 저는 웃으면서 잘 될 거야. 또 언젠간 이렇게 크게 맞을 수도 있어. 크게 벌려면 크게 맞아도 봐야지. 몇 억으로 이렇게 맞는 게 나중에 몇십억 몇백억으로 맞는 것보다 낫다는 생각을 서로 공유하면서 지금 오늘도 이 순간에 마이너스는 나고 있지만 잘 될 거라는 믿음만큼 변치 않고 서로 격려하고 의지하면서 지금 HTS 모니터를 각 두세 개씩 켜놓고 열심히 매매를 하려고 합니다. 예. 어쨌든 저의 이런 지금의 마이너스 폭이 큰 상황을 걱정도 해주시고 또 염려도 해주셔서 다양한 반응이 있다는 거 감사드리고요. 이런 일들을 극복해서 제가 목표로 하는 1년에 2배, 6년에 100억, 1년에 2배, 7년에 100배를 이뤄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때 그 절반이라도 이뤄갈 때는 여러분들도 쟤 참 무모하긴 한데 뭔가 하긴 하는구나, 뭔가 포기하지 않고 하는구나, 그런 이야기를 나중에 듣는다면 지금의 여러분들의 좀 과한 걱정도 나중에는 아, 그때 그랬지 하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매매 기록은 아니었지만요, 이렇게 제가 본장 지금 이제 이전에, 이제 본장 다 돼가네요. 본장 이전에 잠깐 영상을 찍으면서 집사람과 저는 망해도, 혹여나 망해도 1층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고, 이제는 기어 올라올 정도의 상황은 아닌 것 같고, 최소한 뛰지는 못해도 1층부터 다시 <clears throat> 걸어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준비들은 돼 있는 것 같아서 용기 내서 더 지금 정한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 보겠습니다. 예. 원칙대로 과감하게 해보려고요. 뭐 원칙이 뭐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보조지표 하방 매수에서 상방에 적당히 먹고 매도하는 건데, 이제는 보조지표상에서 애매한 신호보다 더 확실한 신호를 기다려서 매매를 하고 과감하게 추세를 먹는다면 지금 제가 겪은 일이 오히려 약이 되고 전화위복이 돼서 5개월 동안 6천만 원을 땄던 그 결과보다 오히려 6천만 원을 두 달에도 딸 수 있는 과감성이나 좋은 결과들이 있을 수도 있겠다 하는 괜한 자신감이 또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대로 과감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은 짜잘하게 소심하게 했는데 이제는 원칙대로 과감하게, 토끼 사냥이 아닌 사슴 사냥을 해보려고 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걱정과 조언, 그게 쓰더라도 저에 대한 어떤 표현이시고 관심이시니까 그 또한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숏이라 그래서 맨날 숏이 아니고요. 뭐 다음 주에 제가 롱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롱과 숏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앞으로 제가 목표로 하는 바가 더 빨리 이루어질 수도 있겠구나. 원칙을 과감하게 실천한다면 기계적으로 이번 마이너스 43%를 맞으면서 원칙을 과감하게 기계적으로 매매를 한다면 더 빨라지겠구나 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느낌이 좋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숏으로 힘드신 분들 소신 있게 하세요. 뭐 숏이 아니라면 롱으로 갈아타시고, 숏도 아니고 롱도 아닌 것 같다면 나와서 계시고, 그렇게 각자 소신대로 하면 됩니다. 롱이 숏을 원망할 필요 없고 숏이 롱을 미워할 필요 없습니다. 각자 돈 벌면 됩니다. 그리고 시행착오는 반드시 있습니다. 롱이든 숏이든 시행착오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10년을 보는 사람은 1년을 못 맞힐 수 있고요. 1년을 맞추는 사람은 한 달을 못 맞힐 수 있습니다. 한 달을 맞히는 사람은 하루를 못 맞힐 수 있고요. 하루를 맞히는 사람은 1시간 30분을 모를 수 있습니다. 이렇듯 각자의 매매 사이클에 따라 기준이 달라지고 옳고 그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언제는 A가 맞고 어느 기간에는 B가 맞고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틀리다고 완전히 틀린 게 아니고 다음 주에는 맞을 수 있어요. 다음 주에 틀려도 다음 달에 맞을 수 있습니다. 롱도 그동안 1년간 하락한 걸 견디시고 참아내셔서 지금의 열매를 보시듯이 숏도 지금 너무 급락해서 이게 호재가 돼서 단기적으로나마 반등을 했을 때 각자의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게 양전이든 아니면 손실을 줄이는 빠져나옴이든 각자 기준은 다르겠지만 롱과 숏은 욕망과 욕망이 부딪히는 공평한 게임이라고 저는 평소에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만하겠습니다. 자꾸 롱과 숏을 또 얘기하다 보면은 또 각 진영에서 제가 어떤 쪽에서는 좀 미워 보일 수도 있겠네요. 제 얘기만 해야 되겠네요. 결국은 저희 집사람은 제가 망해도 도망갈 일이 없고, 다행히 지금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시드가 혹여나 많이 하락을 해도 지금 2년간 먹고 살 수 있는 비상금은 다행히 있기 때문에 지금 갖고 있는 시드로는 좀 공격적으로 해보렵니다. 1년에 2배, 6년에 100억을 공격적으로 과감하게 해서 원칙대로 과감하게 매매를 해서 시간을 한번 단축해 보고자 하는 욕심이 생겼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집사람이 제가 망해도 저를 떠나지 않을지에 대한 얘기와 왜 제가 무모할 정도로 용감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얘기에 대한 평가는 각자 해주시길 바라고요. 한번 추억해 보세요. 누구나 다 어려운 시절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시절이 있었고요. 그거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내 노력도 필요했지만 이상하게 주변의 도움, 어떤 운적인 에너지로 인해서 내 노력은 30%밖에 안 했는데 70, 80%의 다른 요인들로 인해서 내가 무언가를 이루었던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항상 그걸 믿어요. 제가 아무리 100% 노력을 해도 영향력은 30%밖에 안 되고 70%는 제 능력 외적인 거에서 도움이 돼서 영향을 미쳐서 이루게 될 거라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네.
운칠기삼이죠. 예. 예. 기술은 3이고 운이 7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30%만 노력하시면 안 되고 100% 노력을 하셔야 30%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운이, 에너지가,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인지는 지나봐야 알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렇게 아이들 셋 다 잘 키우고 먹고 살 정도로 그래도 경제적으로 자립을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힘드시다면 의외로 엉뚱한 계기로 뭔가 지인이든 귀인이든 누군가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예. 제가 그런 걸 경험해서 알거든요. 예. 그러니까 꼭 숏과 롱을 떠나서 일적으로도 뭔가 힘드신 일이 있다면 진인사 대천명이라고 하잖아요. 예. 노력은 최대한 해보시고 나머지 7, 80%는 다른 요인들이, 운적인 요인들이 작용해서 원하시는 거를 이룰 수 있다는 거를 믿으시면 힘든 일들 의외로 쉽게 쉽게 해결되기도 하더라고요. 지금의 제 이런 숏으로 마이너스 40% 이상 난 것도 혹시 압니까? 또 갑자기 숏이 좋아질지? 그런 <laughs> 운적인 기대도 좀 우스운 얘기 같지만 하기도 합니다. 왜? 많이 빠진 건 호재라는 생각이 자꾸 들거든요. 감사합니다.